반가워요, 친구들. 가정에서 드리는 온라인 예배 시간이에요. 잠깐, 아직 준비가 안 되었다고요? 그럼 함께 준비해봐요. 먼저 주변을 깨끗하게 정돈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성경책, 찬송가, 헌금을 준비해요. 누워있거나 간식을 먹지 않기로 약속해요. 다른 행동은 멈추고 예배에 집중해요. 찬양 시간에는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따라해요. 성경 말씀은 함께 큰 목소리로 따라 읽어요. 설교가 끝나고 기도 후에는 큰 소리로 아멘해요. 아멘. 준비한 헌금은 따로 저금통이나 성경책에 모아두었다가 교회에 출석할 때 드려요. 예배가 끝날 때까지 경건하게 예배에 집중해요. 광고도 잘 듣고 기억해두세요. 그럼 예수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한 예배 시간이 되기를 바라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아멘. 아멘.
친구들 안녕. 잘 지냈어요? 오, 어, 엄청 추운 날에도 우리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빠뜨릴 수가 없죠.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합시다. 자, 우리 친구들 먼저 이름을 불러볼게요. 크게 한번 불러보세요. 하준이는 어디 있나 여기, 준이는 어디 있나 여기, 민영이는 어디 있나 여기, 도연이 어디 있을까? 여기. 재린이는 어디 있나 여기, 라온이는 어디 있나 여기, 선생님들 어디 있나 여기, 나는 어디 있을까? 여기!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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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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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똑똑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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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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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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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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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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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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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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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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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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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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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말씀을 따라 읽어보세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적은 사람들아. 그러고는 일어나 바람과 파도를 꾸짖으셨습니다. 그러자 호수는 아주 잔잔해졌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이십육 절 말씀. 아멘. 파도야, 잠잠해져라.
자, 이제 우리 말씀 속으로 떠나볼까요? 성경 속으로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아, 너무 무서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금 무슨 일이 있었나요? 맞아요. 강아지가 짖자 우리 어린 친구가 그만 무서워 도망가 버렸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떨 때 무서운 생각이 드나요? 맞아요. 앞이 깜깜해서 보이지 않을 때, 또 길을 가다가 부모님을 잃어버렸을 때 우리는 무서운 마음이 들어요. 오늘 예수님과 제자들에게도 무서운 일이 벌어졌대요. 어떤 말씀인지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세요. 네, 예수님 믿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은 이곳저곳 돌아다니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에 대해 전파하고 있었어요. 예수님께서 아픈 사람을 고쳐주시고 다른 동네로 떠날 준비를 하고 계셨어요. 예수님과 제자들은 다른 동네로 떠나기 위해 배를 탔어요. 배를 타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잠에 드셨고 제자들은 깨어 있을 때였답니다.
아, 매우 강한 바람이 불어와서 파도가 배 안을 덮쳐 들어왔어. 저기, 어서 배 안에 있는 물 좀 푸시오. 배가 곧 뒤집히겠소.
잔잔하던 바다에 바람과 파도가 무섭게 치고 있을 때였어요. 제자들은 배가 뒤집혀서 바다에 빠지게 될까봐 너무너무 무서워서 떨고 있었어요. 덜덜덜 겁이 난 제자들은 쿨쿨 잠을 자고 계신 예수님을 깨웠어요.
선생님, 어서 일어나 보세요. 우리가 죽게 되었는데 돌아보지 아니하십니까? 호수야, 조용하여라. 잠잠하여라. 어째서 너희가 무서워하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예수님께서는 왜 그렇게 무서워하느냐 라고 물으시고 파도야 잠잠해지거라 라고 꾸짖으셨어요. 그러자 신기하게 엄청 몰아쳤던 파도가 잠잠해졌어요.
아니, 이분이 어떤 분이시길래 바람과 파도도 순종하는 것일까? 그러게 말이야, 어떻게 바람과 바다도 순종을 하느냐 말이야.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은 모두 깜짝 놀랐어요. 그러고 이렇게 생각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 온 만물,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구나. 이 사실을 깨닫게 되었어요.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다니며 예수님께서 일으키시는 놀라운 일을 두 눈으로 직접 보았어요. 여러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하지만 눈앞에 거세고 무서운 바람과 파도가 막 일어나자 제자들은 너무나도 두려운 마음이 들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변함없이 제자들을 사랑하시며 용기를 주셨어요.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무서운 일이 일어나면 벌벌 떨 수 있어요. 그렇지만 무서워하지 말고 예수님께 다 함께 기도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그리고 응답해 주실 거예요. 친구들이 무서워하는 일을 도와주신대요. 예수님을 믿으며 무서운 일이 있을지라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의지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요. 자, 그럼 예쁜 두 눈 감고 두 손 모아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와 무서운 일이 있을 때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힘을 믿고 용감하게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오늘의 광고! 일월 말씀 챈트를 멋지게 외운 친구들의 영상을 보내주세요. 선물을 드립니다. 두 번째 광고! 이월 온라인 예배부터는 친구들이 순서대로 예배를 위해 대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순서가 되면 기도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 보내주세요. 일주일 전 각 반 선생님을 통해 미리 안내드릴게요.
오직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너희에게 더해 주실 것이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오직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너희에게 더해 주실 것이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주기도문으로 유치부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